트랙터를 보니까요, LX470 제조번호는요, 앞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대동농기 앞에 부분 나와 있는데요. 중고 연식 구분 LS7400, 이거는 2011년식입니다. 로타리가 안 도는데요. 시동을 걸어보니 이제 그 로타리 불이 안 들어와요. 현재는 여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불이 안 들어와요.
네. 이게 중립 놓고 돌리면 돌아가요. PTO 중립 놓고 돌리니까 손으로 돌릴 때 뭔가 문제가 생기면 좀 부하가 있을 텐데 그거 없이 잘 돌아가더라고요.
하나가 끊어졌고요. 통전 테스트 여기다 놓고요. 하나가 통전이 안 되고 하나는 없고, 요것은 이제 보충을 시킬게요. 퓨즈 끊어진 거 없는 거 보충을 해가지고요. 우선 이제 키를 넣어볼게요.
QT 4W PTO 체력이 없네요. 전기 릴레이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건데 금방 아, 이거 하나만 뭐 하나 힘이 깎지 하나만 깎지.
5P 릴레이, 이것이 이제 PTO 릴레이인데요. 4180 699 69961 5핀 릴레이인데요. 이 짝에는 이제 85번하고 86번은 75옴 정상이고요. 도통이 안 되고요. 도통이 되고 릴레이는 정상입니다. 문제가 그 연관이 있는 게 트윈 릴레이. 요건 좀 복잡한데요. 요것도 이제 PTO하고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한번 새 걸로 교환해 보고요.
트윈 릴레이를 교환을 하니까요, PTO 불이 들어왔습니다. PTO 스위치를 키면은 PTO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로타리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문제는 이제 트윈 릴레이가 이제 모터용인데, 도번이 여기 있고요. 이것을 신품으로 교환하고 PTO 로타리가 회전이 되고 있습니다.